고생들 했어요. 퇴근합시다.
알툰증권 경리과장 김덕수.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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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내가 누군지는 알 거 없고 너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주겠다. 알툰증권의 최종 보안 카드를 나에게 넘겨라.
그건 안 돼요.
아니면 이 자리에서 죽던가.
아니, 제 말은 돈 때문에 이러시는 거죠. 보안카드가 있더라도 회사 돈을 개인 계좌로 옮기게 되면 자체적으로 락이 걸립니다.
그런 거라면 걱정할 거 없지. 얼마 전에 회사에 정전이 된 적이 한 번 있지. 그때 우리 내부 요원이 회사 내 전산 시스템을 해킹해서 모든 보안 기능을 해제해놨다. 자동으로 돈 세탁까지 되어서 개인 계좌로 뒤탈 없이 들어올 수 있게 말이야. 최종 실물 보안 카드만 있으면 모든 게 끝이야. 난 부자가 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어서 내놔.
저보고 공범이 되란 얘기잖아요. 아유, 전 못해요. 절대 못합니다.
말로 해선 안 되겠구만.
으악! 으, 으악!
끈질기구만.
절대 못합니다. 제발 저 좀 그냥 보내주세요.
좋아, 어디 이것도 버틸 수 있나 한번 보자고. 이봐, 그거 가져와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아.
우리 조금 더 쉽게 가도록 하지. 어디서 많이 본 여자지.
여보! 우리 와이프 털끝 하나라도 건드려봐. 다 죽여버릴 테니까.
보안카드만 넘기면 너도 네 와이프도 둘 다 무사할 수 있다고. 그리고 협조만 잘 해준다면 내가 너에게도 십 퍼센트 정도를 배분해주겠다. 십 퍼센트만 돼도 자그마치 이십억인 거 알지?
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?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. 내가 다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을 테스트하지 마. 다음 총알은 네 머리통에 박힐 거야. 딱 일 분의 시간을 주지.
아, 아.
내가 제 시간에 도착 안 하면 네 와이프의 목숨도 무사하지 못해.
여보, 안 돼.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하시죠. 어차피 보안카드는 지금 없습니다. 절 병원에 먼저 데려다 주셔서 치료 먼저 받게 해주시면 보안카드를 틀림없이 넘기겠습니다.
그래, 좋아. 병원에 데려다 주지. 허튼 짓 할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 거야. 네 와이프를 다시 만나고 싶다면 말이지.
저기요, 죄송한데 신고 좀 해주시겠어요? 사실 제가 지금 납치당한 상태입니다.
에? 납치라고요? 보안요원을 부를게요.
지금 또 밖에 있을지 모릅니다. 조금만 조용히, 조용히 신고만 해주세요.
무슨 일이시죠?
저기 죄송한데 차 타이어에 펑크가 난 것 같아요. 잠시만 내려보시겠어요? 당신을 납치 및 공갈 협박 살인미수죄로 긴급 체포합니다.
에이, 에라이 젠장!
움직이지 마. 이제 걱정 마십시오. 용의자 두 명 모두 검거하였고 아내분도 근처 지하실에서 발견해 안전한 곳에 모셔두었습니다.
아우, 다행이다. 진짜 감사합니다.
큰일 날 뻔했다. 내 보안키. 아, 회사에다 보고해야지. 어?
모든 보안 기능을 해제해놨다. 자동으로 돈 세탁까지 되어서 개인 계좌로.
자그마치 이십억인 거 알지?
어, 이십억이면 내 월급이 이백이니까 백 년을 꼬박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되는 돈이네. 내가 이십억이 있으면은 <laughs> 알툰 증권으로 가주세요. 진짜네? 그놈 말대로 보안 기능이 꺼져 있잖아. 아, 딱 이십억만 빼고 보안 기능을 다시 켜놔야겠다. 이건 절대 아무도 모를 거야. 난 부자다. <laughs> 이거요. 결제는 이걸로 해주세요.
고객님 죄송한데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. 이 카드에 지금 얼마가 있는데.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랄걸요?
현 시간부로 브이알 면접을 종료합니다.
아, 아, 뭐야 이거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김덕수 씨, 수고하셨습니다. 브이알 면접에서 탈락하셨습니다. 나가셔서 교통비 받아가세요.
예?